반갑습니다. 오늘 이거 한번 심어보려고. 이 필리핀에서를 주문했는데 필리핀에서 갔습니다. 자, 아주 자그마한 원종 호접란입니다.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이래 갖고는 안 되잖아. 좀 낮출까? 자, 봅시다. 카메라 잡는 게 어렵다. 카메라 잡는 게. 이 정도 되겠네. 저는 이제 시중에 잘 보이는 플라스틱 화분을 이용했는데요. 이제 양쪽에는 길게, 뒤쪽은 짧게 해서 앞쪽으로 약간 기울어지게 했습니다. 어쨌든 심어 볼 겁니다. 식재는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굵은 주갑토, 통기성이 좀 약하긴 하지만 물을 오랫동안 머물고 있으니까, 그리고 아주 굵은 바크, 그게 주된 내용입니다. 뭐 간간히 뭐 코코넛 칩이 있지만 별 큰 뭐 의미는 없다 봅니다. 너무 많이 수태를 제거하면서 뿌리를 다치게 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조금 풀어준다는 정도, 푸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살살살 건드려봐야 좋을 것 없다, 이씨. 자, 대충 좀 끌어보겠습니다. 그래도 그럴 건 좀 끌어야 된다고. 이제. 안 나올라 하는 놈들 굳이 끌을 필요는 없지만 또 끌어지는 놈을 굳이 안 끌을 필요도 없죠. 어쨌든 흘렁하게 많이 나왔다. 자, 뭐 이 정도면 족하다 싶습니다. 막 많이 많이 좋을 것도 없다. 그러다 보니 다 풀었네. 자, 어쨌든 풀었다. 봅시다. 뿌리 깨끗하고 뭐 흉균 없다 봅니다. 자, 이거 이용할 겁니다.
호접은 통기성이 좋으면서 습도가 높아야 돼요. 가는 식재를 호접에 심으면서 가는 식재를 사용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통기가 좋으면서도 물이 풍부해야 된다. 좀 그게 어려운 점이긴 합니다만, 살짝 앞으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할 겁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렇게 크겠지. 뒤쪽을 먼저 채우면 앞으로 넘어가겠죠. 그래서 살짝 들어서 앞쪽을 맞춰. 좀 걸면 앞으로 항상 좀 숙이고 있겠어요. 그죠? 쉽게 묻어 있는 거예요. 아, 좋습니다. 뭐 어차피 식재가 쏟아지지 않을 만큼. 자, 여기다가 위에서 수태를 조금 올릴게요. 이래가지고 물을 흠뻑 줄 겁니다. 자, 이제 마감 K 몇 알 정도 넣을 겁니다. 어차피 공극이 크기 때문에 위에 져도 마감 K는 밑으로 내려갈 것이다. 근데 수태가 있으면 못 내려가잖아. 수태 아래쪽에 까먹었네. 자, 이 정도면 뭐 충분하다 싶습니다. 자, 수태를 뚜둑뚜둑 올리고, 이름표는 나중에 적어줘야 되는데 분명히 이러면 까먹습니다. 미루면 안 된다, 미루면. 자, 봅시다. 왜 물이 안 나요? 무슨 일?
자, 이번에는 HB101도 뭐 또 아무것도 안 들짝거립니다. 이제 마감 K 메달 정도 넣었습니다. 이래가지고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됐다. 이게 끝! 얼마나 좋아. 그죠? 무게도 적당히. 봅시다. 어디쯤 걸어야 되겠나. 당겨, 당겨. 일찌감치 이런 걸로 하니까 잘못했어. 살짝 기울이면 물주기가 수월한데, 그죠? 물주기 수월합니다. 살짝 기울이면. 자, 샤넬. 저는 이제 저거 없으니까 수텐 뭐 했는데, 세상에 뭐 안 되는 게 어디 있어, 그죠? 적당히 이용하면 됩니다. 우리는 풍선껌? 뭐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죠? 어휴, 묵직하네. 물 많이 들어갔네.
이것도 뭐 기본적으로 위에 깔린 건 그렇고 아래쪽 잎장은 하엽하겠습니다. 꽃이 지고 나면 떨어질 것 같고 새로 잎들이 좀 커야 되는데 그렇네요. 어쨌든 꽃이 묵어서 당그럼했습니다만은 내년에는 좀 더 많이 피지 않을까 하는 제 바람입니다. 좀 굵은 난석, 굵은 바크. 이건 좀 다른데 이거는 팔레놉시스 벌보플럽 팔레놉시스. 이 뿌리가 좀 커졌어요. 클라면 한참 멀었다. 너무 작은 걸 샀어. 촉수는 많은데 하세버리면 돼. 자, 어쨌든 호접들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나도 풍란도 뭐 호접 계열이죠. 얘는 어쩌다 이 뭐 이렇게 가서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길어졌어. 자, 청옥한 계열인 모양입니다만은 나름 뭐 선전하고 있습니다. 바이칼라가 꽃이 조금 붙었네요. 자, 호접란 길러보고 있습니다. 자, 호접은 뿌리의 통기가 좋아야 되고 습도도 높아야 되고, 그래서 굵은 식재 플라스틱 화분에 심었습니다. 아무래도 습도를 보유하기 수월하죠. 이게 과습 이야기하는데 과습은 일단 물이 많은 것이 아니라 뿌리에 통기가 안 되고 난이 뿌리에 통기가 아니까 세균이 자라는 거죠. 곰팡이가 자라서 뿌리가 썩는 겁니다. 다음 요 앞에 뭐 심어둔 호접 한번 보죠. 죽을 것 같더니 그죠? 이것도 보시면 굵은 바크, 굵은 난석입니다. 뿌리를 자주 내리고 있고, 붙었어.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이게 자꾸 이게 아샤! 어이구, 뿌리가 완전 붙었습니다. 그죠? 뿌리가 찼다. 여기도 마감 파케 메달 들어있죠. 그죠? 메달 들어있습니다. 뿌리가 찼다.
이것도 물이 꽉 차있는데 후두 빠지는 거 아닌가? 어이구, 빠지는 소리 나네. <laughs> 어쨌든 잘 적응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저 앞으로 조금 기울여서 심었어요. 야, 이게 아니잖아. 생각하는 의도와 다른 쪽으로 됐네. 그럼 바꾸면 되지. 자. 그죠? 앞쪽으로 이렇게 했어요. 이쪽으로 물을 주는 거죠. 얘도 발근이 꽤 했습니다. 그리고 안정적으로 이제 잘 순화가 되고 있어요. 자, 요 앞에 꽃이 올라서 꽃을 잘랐습니다. 꽃을 잘라줬고, 꽃이 핀다 해서 꽃이 매달려, 제대로 된 꽃이 매달려야지. 어설픈 꽃이 매달렸는데 내가 꽃을 잘 키우는구나 이 생각하면 안 된단 말이지. 호접은 밤낮 기온 차이가 15도 이상 팍팍 차면 자연 화분화가 돼서 꽃이 달립니다. 야, 이게 안 달려. 자, 저도 뭐 여기저기 뭐 호접 몇 개 이렇게 하나씩 처박혀 있는데 꽃이 이제 피기도 하고 뭐 제가 조금씩 다르죠. 이제 이렇게 매달려 있기도 하고. 어이, 정신없어. 뭐 이렇게 곱게 자라는 성질이 가진 아이들. 요 앞에 심었는데, 그죠? <laughs> 벌써 뿌리가 내려가지고 딱 뭉쳐 잡았습니다. 그죠? 뭉쳐 잡았다. 이거는 좀 총총한 데 심었네요. 제가 분이 작아서 그랬구나. 자, 늙은 난이라서 지금 이제 좀 무늬가 이뻐서 좀 키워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뒤집어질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이 정도다. 뭉쳐 잡았다. 자, 플라스틱 화분이 맞는 난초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뭐 또 토분에 하면 괜찮지, 이쁘지, 비싸서 그렇지. 근데 호접은 습도를 좀 머물 수 있는 그런 데 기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몇 개 안 붙었네. 이 정도는 붙어줘야 되는데, 이 불려 먹어가지고 만져가지고 괜히 꽃 개수만 줄었다 이지.
영상 길어집니다. 호접란 동영상 정도 심는 법. 벌써 뭐야, 15분이야? 자, 호접란. 호접란 간단하게 심어봤습니다. 복잡하게 뭐 고민하실 필요 없다. 굵은 난석 정도, 굵은 바크 난석 정도 혼합해서 거의 뭐 양은 저도 뭐 가늠이 없습니다. 그냥 대충 중물중물 바크 7에 난석 한 30 정도 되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수태를 좀 혼입을 했습니다. 또 난석이 없다면 펄라이트도 괜찮습니다. 굵은 걸로. 그래서 우리 수태랑 이렇게 혼입을 해서 습도를 더 좀 높일 수 있도록 했고, 또 플라스틱 화분에, 구멍난 플라스틱 화분에 심어서 통기와 습도를 같이 한번 도모해 봤습니다. 각도를 조금 꺾었죠. 그죠? 각도를 조금 꺾었습니다. 저기 보시면 앞쪽이 조금 보이게, 그러면 앞으로 좀 처지게 좀 수월하겠죠. 수월할 겁니다. 저 정도 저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도 뭐 몇 가지 더 하고 싶지만 철다 또 시켜야 되니까 귀찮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된 것이고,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또 이제 꽃이 이쪽에 보이는 쉴레리아나처럼 멀티로 오고, 그 대신 꽃 색깔은 백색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호접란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다. 자, 호접란 뿌리는 상당히 굵습니다. 뿌리가 굵은 난초는 굵은 식재에 심는 게 기본입니다. 자, 귀화대에서 계속.